오히려 대회 끝나고 유지어터 한답시고 어설프게 관리하면 솔직히 몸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안 좋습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라이프빌더입니다. 오늘은 12월 17일이고요. 대회 끝난 지 정확히 한 달 지났네요. 현재 체중은 76kg고요. 시합 때 체중보다 한 6kg 정도 늘었습니다. 현재 몸 상태는 이런데 일부러 유지어터 이런 거 하는 거 아니고요. 오히려 대회 끝나고 유지어터 한답시고 어설프게 관리하면 솔직히 몸에
정신적, 육체적으로 안 좋습니다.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우선 우리 몸은 호르몬의 노예이고 육체는 정신을 이길 수 없습니다. 절대 우리의 정신을 의지만으로 역행할 수 없고요. 그리고 이 호르몬을 무시하면 백전백패입니다. 우리 인간은 무엇을 얼마나 먹었는지, 어떤 수면의 질로 잤는지, 오늘 하루 깨어있는 동안 어떤 감정들을 느꼈는지, 사실 이 모든 순간순간이 다 호르몬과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는 대회를 준비하는 기간 동안 장기간 칼로리가 부족한 상태에 노출되어 있었죠. 그럼 우리의 식욕과 관련된 호르몬이나 이 남성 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 이런 호르몬들의 균형이 깨져버립니다. 그래서 본인이 약물을 쓰든 안 쓰든 그거와 상관없이 우선 무조건
빨리 이 호르몬부터 회복을 해줘야 돼요.
대표적인 호르몬이 렙틴, 그렐린, 인슐린, 코티졸, 테스토스테론 이런 것들인데, 그 중에서 렙틴과 그렐린, 인슐린은 사실 먹는 것에 즉각 반응하기 때문에 회복이 빠른데 반해서 테스토스테론 같은 남성 호르몬은 너무 낮은 체지방 상태에서는 사실 회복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체지방이 늘어나야 수치가 다시 정상화됩니다. 그리고 계란 노른자나 치즈, 소고기 같은 콜레스테롤이 풍부한 음식을 먹어줘야 이 콜레스테롤이 남성 호르몬의 전구체 역할을 하기 때문에 좀 더 빠르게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의 레벨을 올려줄 겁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같은 경우 우선은 필요하지 않아야 돼요. 그런데 대회 끝나고도 유지어터 한다고 또 운동량 안 줄이고 다이어트 할 때처럼 대회 준비할 때처럼 똑같이 운동을 하려고 하면 몸은 계속 피곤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코티졸 수치가 관리가 안 됩니다. 이거 아마 다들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대회 끝나고 맛있는 거 좀 먹고 나면 바로 컨디션이 좋아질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더 피곤한 상태. 이거 운동을 좀 쉬면서 몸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냥 유지어터니 몸이 하면서 운동을 계속하기 때문에 뭐 먹을 거 많이 먹어도 소용이 없어요. 운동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적당히 딱 밥맛 좋게 회복 운동 개념으로만.
자, 오늘 마무리 운동입니다. 화이팅!
어느 정도 호르몬들이 안정화가 되고 몸의 피로도가 회복되기 전까지는 딱 이 정도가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끝나고도 어설프게 관리한다고 몸 혹사시키지 말고 그냥 밥맛 좋을 정도, 먹은 거 소화 잘 될 정도로만 운동해주면서 마음 편하게 먹고 빨리 호르몬 균형부터 다시 회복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르게 더 건강한 유지어터를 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근데 그럼 아무거나 막 먹어도 되는 거냐? 그건 아니죠. 최소한의 가이드는 가져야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주는 편인데, 첫 번째는 단순 당만 있는 그런 디저트류는 최대한 피하고요. 차라리 매끼 식사를 한식 위주로 든든하게 먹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포만감을 충분히 주셔야 괜히 어설프게 먹고 나서 심리적 보상감에 디저트 같은 것도 후식으로 막 눈 돌아가면서 먹기보다 차라리 한식 위주의 건강한 식사를 배부르게 먹어주는 거예요.
애기, 맘마 먹었어? <laughs> 맘마 먹었어, 애기? 악어, 악어. 뿅.
두 번째는 근데 아무리 한식 위주의 건강한 식사를 충분히 배부르게 먹는다고 해도 한식 자체가 원래 좀 짭짤한 맛 위주이기 때문에 단맛에 대한 부분을 또 충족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다이어트 끝나고 회복 기간에는 하루 한 끼 정도는 일부러 탄수화물을 밥 대신에 고구마나 베이글, 식빵에 무설탕 잼 같은 거 발라서 일부러 먼저 단맛에 대한 부분을 좀 충족시켜줍니다. 물론 이때도 단순히 탄수화물만 먹는 게 아니라 단백질과 기타 반찬들 다 같이 해서 푸짐하게 한 끼 식사를 제대로 하는데 탄수화물만 좀 단맛을 느낄 수 있는 걸로 바꾸는 거죠. 세 번째는 지방을 적극 활용하는 겁니다. 지방을 활용하면 쉽게 포만감도 느끼고 심리적으로 안정감도 갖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경우 그릭 요거트나 치즈 그리고 피넛버터를 좀 많이 활용하는 편인데, 역시 마찬가지 영양적인 보상도 있지만 이 고소한 맛에 대한 심리적 보상을 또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밥으로 이제 한식 반찬하고 다 같이 한 끼 식사를 다 하고 후식으로 통밀식빵에 피넛버터나 그릭 요거트 같은 거 발라서 먹어주는 거예요. 앞서 얘기했듯이 유지어터 한다고 어설프게 먹고 참다가 결국 진짜 안 좋은 과자나 케이크, 아이스크림 이런 걸로 입 터져서 그러기보다는 그냥 좀 더 건강하고 몸에 무리 없는 걸로 미리미리 보상 심리가 천천히 가라앉을 때까지 내가 먼저 선수 치는 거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심리적인 부분까지 컨트롤하면서 건강하고 든든하게 식사해 주시고, 운동은 운동대로 유지어터 한다고 강도 조절하지 않고 계속 몸을 혹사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딱 기분 좋게 해주면서 자연스럽게 호르몬을 정상화시키는 것을 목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보통 회복기간을 4주에서 6주 정도 잡는데 심리적 보상 심리가 줄어들고 호르몬들이 정상화되면 알아서 운동 강도도 올리고 싶어지고요. 음식에 대한 욕구도 자연스럽게 원래대로 돌아옵니다. 근데 자꾸 유지어터 한다고 억지로 참고 참고 참으면 이 심리적인 욕구와 호르몬의 불균형이 제자리로 돌아오는 시간이 그만큼 늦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관리하려고 하지 마시고 차라리 약간 느슨하게 가이드를 만들어 놓고 그 안에서 최대한 빨리 심리적인 부분과 호르몬적인 부분을 회복시키는 게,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게 억지로 참으면서 유지어터 하려고 하는 것보다 더 빨리 더 건강한 상태로 몸을 유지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겨울철 안전운동하세요.